네. 그 어딨죠? 통 어딨죠, 여러분? 뽑아, 뽑아, 뽑아. 누구 손에 있어요? 찬이 손에. 저게 뭔지 아시는 분? 아까 오신 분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기서 저희가 하나를 뽑아서 미션 봉투예요. 저기서 하나를 뽑아서 적혀있는 거를 저희가 오늘 할 겁니다. 그러면 오늘 누가 뽑을까요? 집중 안 하냐? 예. 오늘 누가 뽑을 거냐? 예. 휘영이? 휘영이 뽑고 싶어? 그럼 찬이가 뽑자. <laughs> 아,
오케이. 아, 저리 가세요.
휘영아 가서 뽑아. 휘영아, 근데 아까 했던 거 말고 다른 거 뽑아줘. 똑같은 것도?
오늘 설마 비눗방울이 거기까지. 너무 이쁘다 비눗방울. 되게 어려지는 것 같아요.
아니야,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
마음만은 17살인데. 아, 나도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간다. 휘영 씨가 발표해 줄 거예요. 발표해 주세요.
뽑았어요, 휘영 씨.
네, 오늘의 미션은 와우. 한 명씩 본인만의 스타일로 손키스 날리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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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손키스 어떻게 날릴까요? 누구부터? 나 이거 자신 있다. 자신 있다 하시는 분. 태영이? 태영이? 태영이는 뭐 손키스 하면 태양이지. 전문 아니에요?
손키스 레슨 받았어요.
<laughs> 하자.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준비됐으면 말을 해줘요. 우리가 카운트 세줄게.
아, 이게 바로바로 가시는 카운트.
카운트. 5, 6, 7, 8. 오, 역시 레슨의 보람이 있구만.
네, 역시.
좋아.
아, 본인이 선생이었어요?
네, 제가 가르친 보람이 있어요.
그럼 본인 보여주세요. 5, 6, 7, 8.
전 진짜 이런 거 못하겠어요. 진짜로 애교 보여주세요 이런 거 돌아버릴 것 같아요. 제가 솔직히 얘기할게요. 애교 보여달라고 제가 머릿속에 새하얘져요. 애교 뭐 엉덩이로 이런 거 써주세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솔직히 얘기할게요. 지금에서 얘기하는데.
근데 본인만 그런 게 아니에요.
본인도 해보세요.
저도.
하나, 둘, 셋. 자, 인성 씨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바로 재윤 씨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이야, 좋아, 좋아요.
오늘 왜 이렇게 차분해?
자, 휘영 씨 볼게요. 하나, 둘, 셋.
좋은데요? 섹시해요. 주호 씨 볼까요? 주호 씨. 자, 할게요. 둘, 셋! 좋아요. 다 이렇게 봤는데, 그러면 또 저희가 준비한 게 있잖아요.
다원이! 자, 지금 찬이랑 다원이가 안 했는데 일단 다원이가 준비한 게 있대요, 여러분. 손키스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대요. 다원 씨, 하나, 둘, 셋. 피처링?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오, good. 찬이, 뭐 하는 거야, 찬이야? 찬이야, 너 형들이 뭐 하고 있었는지 봤니? 손키스. 너만의 개성 있는 손키스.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에이, 약하다, 약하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여러분 찍었어요? 못 찍었다고요? 못 찍었다고? 한 번 더. 하나, 다시, 다시. 못 찍으셨대. 하나, 저쪽, 저쪽. 하나, 둘, 셋. 만족? 만족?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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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번 더. 찬이야. 하나, 둘, 셋. 아, 이제 우리 찬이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어땠어요, 우리 손키스? 귀엽죠? 아니에요. 네, 여러분 우리가 사실 다음 주부터 뭐 하죠, 우리? 그죠? KO로 활동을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팡파레가 저희가 마지막이었잖아요. 별로 안 아쉬운 것 같은데? 뭐 팡파레 더 이상 보기 싫은 것 같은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팡파레를 보여줄까 했는데 별로 반응이 별로네?
소리 질러! 오, 좋아, 좋아. 그 공방 때 느낌이 나네. 확실히 공방 밸런스 느낌이 나네요, 여러분. 그러면 또 이렇게 됐는데, 한번 보실래요? 네! 그럼 저희가 벽 보고 할게요. 아, 이쪽 보고 해요? 한 번 더 진짜 소리 제대로 지르는 거 보고 시작! 알겠어요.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잘하시면서. 아니, 근데 사진 찍기 바빠서 여러분들은 더 좋아하는 분들 사진 또 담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아, 아니야? 그냥 소리 안 지르고 싶어서. 저희 무대 이거 할 때는 소리 크게 크게 질러줘야 돼요. 그 나 할 때. 아, 느낌이잖아요. 알겠죠? 할게요. 준비할게요. 잠시만.